도규 샤방 TV 노포동 오늘 2025년 7월 22일인데 노포동장에 왔는데 여기까지 올라와 있네. 여기 바로 넘어가면 양산 넘어가는 길. 와, 이렇습니다. 노점이 여기까지 와가 올라가 있네. 옷 팔고. 와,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. 도규 샤방이야. 밥도 안 먹고 아침도 안 먹고 아침도 안 먹고. 아, 오늘 완전 노포동 장 저 밑에가 피크인데 여기까지 올라와 있네. 아, 네, 대단합니다. 도규 샤방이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 이거 뭐 없는 거 빼고 다 있네. 도규 샤방이야 양지 공병도 괜찮은데, 아유, 저 사가 가서 말게 있는 거 빨리 팔고 해야 되는데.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. 도규 샤방 TV 이래 열심히 찍습니다.
이거는 리박이라고 메이커가 있고요. 저거는 아티라고요. 사제잖아요.
사제도 알고 이건 다 밝아가지고, 예, 좋아하는 거 맞는데 오늘 안 갖고 왔어. 카트.